자, 유튜버들 소개하세요.
안녕하세요. 집.
지금 뭐 만지고 있어요?
토끼요.
토끼요.
안녕.
기니피그요.
안녕, 얘들아.
안녕 얘들아.
안녕.
기니피그하고 토끼도 있고.
이제 다른 거를 한번 만져볼까요?
자, 하율이 오세요.
예.
우리 하율이하고 태희하고 이리 와봐. 가까이 와봐, 태희.
싫어.
아, 이거 소개해줘야지. 애들은 누구야?
미어캣.
미어캣.
네, 같이 들어가 보자.
아니요, 안 돼. 선생님과 같이 가야 돼요. 쟤들은 스컹크예요.
스컹크와 고양이가.
스컹크.
고양이가 없는데? 방귀를 안 낀대요.
페럿 고양이하고 스컹크래.
방귀를 안 낀대요. 여기는 어딜까요?
여긴 토끼방이에요. 애기 동물방이네, 여기는.
신발도 간식 오케이. 손 조심.
갇혀있는. 잠깐만. 또 여기는 멍멍이들이고요. 뱀도 있어? 헐.
여기 뱀이 있다. 뱀이다. 뱀이다. 아, 귀엽다.
우와. 왜 그래 너?
귀엽게 뭐가 귀여워.
아, 귀여워.
헐.
아, 귀엽다. 아, 진짜 귀엽다.
뱀이 귀여워?
테라 울고 있어요.
테라 왜?
무서워.
괜찮아, 괜찮아. 뱀이 무서워? 신발이 더 귀여웠어. 잠깐 아빠 해줄게.
목도리.
술이 괜찮아.
완전 가만히 있네.
테라야, 뱀 귀여워? 뱀 어딨어, 테라야? 정테라.
신발
아, 신발 벗어도 돼 여기.
뱀 어딨어? 뱀 저기 있다. 테라야.
어? 거기 뱀이지.
너도 해보고 싶어? 하율이도 한번 해봐, 뱀.
나.
울 것 같은데.
응? 응?
태희야, 태희야, 하율이 봐봐, 하율이 봐봐.
그러네요.
태호야, 하율이 봐봐.
김치.
어이구.
김치 해봐.
아, 저도 몰랐었는데.
김치 해봐. 아니 김치 김치. 아니 김치 해봐.
원래 애들 그냥 이렇게만 달리는데?
이렇게 해줘야 돼. 그래야지 얼굴 안 가.
하율이 봐봐, 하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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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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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 그거 진짜 몰랐어요.
어때 느낌이, 하율아?
예전에 그냥 팔만 돌려먹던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아, 질색이래.
질색이야?
응.
태호한테 가고 싶대.
<laughs> 귀여워.
쟤 남자네. 어?
안 감아줘. 안 감아줘.
<laughs> 어.
아, 목이야. 손 줘봐. 어?
어? 어?
오, 뒤로 간다.
뭐야?
어?
어, 난리 났어.
어?
난리 났어.
<laughs>
낙지야?
<laughs>
에이, 이거 좀 해주세요. 어, 감고 있어, 감고 있어.
목 아파요, 목 아파요.
아, 목 감고 있어.
아, 목 아파요, 목 아파요. 아, 목 아파요. 목 아파요.
잘 토해.
어, 너 좀 그래.
너 좀 그래. 잘 가라, 태호야. 어, 풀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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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었다.
어, 너 좀 그래. 이거 장난감이야.
아, 태아님 이거 보고 울었어요.
아, 진짜? 이거 장난감이야.
장난감이야.
이거 만져보세요.
만져봐. 아.
나도 만져볼래요.
이거 봐. 장난감이야, 그치?
장난감 안녕.
다시. 어?
장난감. 근데 왜 움직이죠?
이거 배터리 넣었으니까.
아하.
장난감 뱀 해볼래?
아, 목 아파.
이거 만져봐.
근데 왜 입은 왜 나오지죠?
장난감이야. 야, 요즘에 장난감 되게 잘 만들었어.
무서워.
무서워.
갖다 대면 사람.
만져볼래요. 만지는 건 안 돼. 거는 것만 돼.
목 아플걸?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근데 얘는 왜 제 목 잘랐어요, 목을?
어이구.
이거 봐, 남자 뱀이네. 가만히 있네.
그래, 남자애 맞네. 아이, 자식.
애기 안녕. 이렇게 해준 걸 좋대.
이렇게 좋아해.
해줄까?
이거 봐, 뱀이어서 가만히 있지, 장난감이어서.
맞아, 장난감이야 얘. 얘 세게 만지면.
얘는
자, 유튜버들 한번 소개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싫어, 무서워.
모르는 사람.
아! 누가 때렸는데.
야, 유튜버 안 해, 빨리?
야.
정태 유튜버 안 해?
강아지 냄새.
야, 겨울 옷이다. 응? 응? 아, 징그러! 가야겠다. 아, 징그러. 아, 징그러. 가위바위보 이기면 풀어줄게. 가위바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아, 졌어. 가자. 어, 징그러.
뭐야? 난 몰라.
<laughs>
어, 징그러.
울면 풀어줄게.
<laughs> 울 것 같아.
울어봐.
자, 풀었다. <laughs>
하율이 한 번만 더. 하율이 한 번만 더.
No.
목 아파요.
내 머리, 내 왕관이다 이거는.
어, 입 벌렸다. 큰일 났다.
응?
입 벌렸어.
하지 마.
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진짜, 진짜 가만있어.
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하율아.
진짜 가만있어. 큰일 난다.
응?
진짜 가만있어.
맛있나봐.
어.
어디를 먹을까?
가만있어.
<laughs>
아,
가만있으라니까?
빨리 놔주세요.
아!
어,
어.
귀여워. 아, 진짜.
안녕히 가세요 해. 어.
어.
오, 감는다, 감는다, 감는다.
큰일 났다, 이제.
이쪽으로 와. 뭐 어디 갔어?
응? 응?
남자, 쟤.
빨리 아빠 구해줘.
아빠?
아빠 빨리 구해줘.
아빠 안녕해.
아빠 살려주세요.
아빠 안녕. 예, 아빠 안녕.
나 지금 박수 치는데?
아빠.
야, 우리 집에 가자 이제.
아빠 안녕이래.
우리 가자 이제. 데리고 가자.
네?
안 돼.
테라 동생. 테라 동생.
쟤 꺼내.
어.
쟤.
야, 진짜 아까 벌렸어요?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얘 방금 불었어요?
얼굴?
아, 싫어.
너 동생이.
얘 불었어요 아까 방금?
뽀뽀. 뽀뽀.
어.
응.
너 귀에서 피 나잖아. 그래서 지금.
네?
귀 이렇게 해봐.
안녕.
만져봐. 피 나.
어, 안녕?
안녕.
응?
안 한다.
안녕, 나는 뱀이라고 해.
왜? 뭐야? 아까 왜 했는데?
나는 뱀이라고 해. 나는 해야지.
목마른데 못 먹어요.
근데 이거 메롱이었다, 메롱.
얘는 쥐 같은 거 먹고 산대.
메롱 해봐, 메롱. 메롱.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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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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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메롱 해봐.
응.
메롱.
메롱.
얘 이름 뭐예요?
메롱.
흑강.
메롱 메롱 하세요.
덩.
방구 냄새 맡아볼래?
지금 뭐예요?
어?
방구 냄새 맡으면은 3일 동안 눈이 안 보여.
아, 이거 뭐야?
<laughs>
냄새 맡.
아, 방귀 냄새.
이거 냄새나다.
<laughs>
<laughs> 아파.
응?
어? 응, 아빠 감았어.
으아!
<laughs>
아, 너보다 조그만한데 뭐 겁내.
아니, 아이.
얘는 요만해, 요만해.
가만히.
어? 아빠가 줄게.
아, 저거 해줘요.
괜찮아, 오빠 팔 괜찮아.
얘는 냉온동물이네. 파충류구나, 파충류.
어.
간식 같은 거 없어요, 강아지?
강아지 간식 있어요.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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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사람.
간지러워요.
알았어.
아니, 간지러워요.
저기 사람, 사람.
아, 가만히 있어봐.
아니, 아니, 간지러워요.
왜 이렇게 좋아해, 진짜.
간지러워요. 간지러워서 웃는 거예요.
네, 이제 다른 이에요.
됐어?
아니.
얘는 부치류
얘 태예요?
나 이러고
도마뱀이라 그래서
태태 이름.
되게 잘 붙어.
세상에 얌전해가지고.
아, 잘생겼다, 얘.
봐봐, 얘는 눈썹 봐봐요. 자, 속눈썹 보여? 속눈썹 보여?
네.
얘는 올라가는 거 좋아하네.
아.
하율아,
속눈썹 보여요?
다른 애들은 싫어요.
손 대봐, 여기다가. 한 번만 얼마나 차갑나 만져봐.
얘는 그거보다 슬라임 같아.
슬라임? 응.
슬라임 같아, 발바닥이.
느낌 좋아.
남자예요.
말캉말캉하지?
응.
무서워.
하율이 안 무서워.
얘 되게 착한 도마뱀인데 여기 제일 착한 앤데.
응.
느낌이 진짜 좋아. 너무
착하대.
아, 다른 애들 만지면 올라가면 선생님 떼주면 안 돼요?
부드러워. 선생님 하나인데? 네? 선생님 한 명인데 지금?
올라가면 떼줄 거야, 선생님이.
올라가면 떼주면 안 될까요?
떼주지, 당연히.
아, 주세요.
응, 그래.
저 밑에 시커먼 애.
주세요.
제일 시커먼 애.
아니, 하율이 한번 만져봐.
제가 할게요.
저 위에
그냥 떼시면은 맞춰요, 얘네가.
예. 색깔이 하얗지. 아,
오, 진짜네 슬라임 느낌이네.
차갑지, 이게, 얘가.
오.
얘는 이름이 뭐예요?
얘는 crested gecko예요.
그래,
Crested gecko?
네.
난 여기가 좋은가.
속눈썹이 있어서 속눈썹 도마뱀이라고도 부르고 겨울왕국에 나왔던 브루니가 얘예요.
아, 브로니가 얘예요? 진짜요? 얘가 나왔어요?
얘 보고 만든 거야.
이빨도 뾰족해서.
얘가 나왔어요?
테라 한번 만져봐, 살짝.
아니야, 아니야.
무서워?
먹이는 때려 앉아보여?
먹이는 mealworm. Mealworm 말고 얘네 전용 먹이가 있어 또.
진람이 가겠대.
아니, 아니, 선생님이 할 거예요.
근데 얘 풀칠하네요? 근데 얘 풀칠해요.
응, 만져.
응?
가져가야지. 귀여워.
누나 봐봐.
나 느낌 진짜 좋아요.
도마뱀은 오래 나와 있으면 안 돼서 안 해본 사람 이제 해볼 거예요.
안녕.
테라도 안 해봤어요?
애기는 무서워해갖고.
얘 진짜 브룬이에요?
응. 응, 얘가 얘 보고 만든 게 브루니야.
파란색이죠?
브루니는 만화니까 파란색으로 만든 거고.
네.
이렇게 해봐.
아, 다른 애 못 만져요?
아, 짱 이뻐.
같이 해보자. 우리 손 반반 하자.
아, 귀여워.
선생님 반, 친구 반. 우와.
우와, 우리 테라 용감하다.
우와, 다시?
무서워.
느낌 되게 좋지 않아?
아니, 저 여기로 옮길 수는 없어요, 얘가?
아, 너무 이거 너무 푹신해요.
이거 있다가?
너무 푹신해? <laughs>
조금.
아이, 귀여워. 아, 예쁘네.
얘 브루니인데 얘 진짜 나왔는데 가짜로 파란색하고 나는 거예요? 나 이거 어디서
근데
만화니까 예쁘게
구했어요?
파랑새랑 왜
파란색으로 만든
이거 어디서 구했어요?
검은새랑이지? 응, 파랑새랑 검은새랑 좋아해요.
비밀이에요.
아, 진짜 잘 붙은다.
그치? 이제 저기 다른 형아도 해볼게.
네. 난 괜찮은데?
삑삑삑삑 소리 나라고 원래.
애기가 가벼워가지고 애기들한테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진짜. 이러고.
애들 앉기 좋겠네.
네.
하율아 만져봐 한번 스컹크.
No, no, no.
어?
발바닥 먼저 봐.
발바닥 만져보자 한번. 어, 발바닥이 푹신푹신하네.
그렇네.
세상 이뻐, 어떡해.
고양이가 작아서.
왜 이렇게 순해?
테라야, 한번 스컹크 만져봐.
얘는 꼬리가 다시 안 나오고.
얘 뭐야? 스컹크.
응.
스컹크 방구 냄새 똑 지독해, 그치?
얘는 안 돌아다녀요?
응?
아기애죠?
응.
얘는 여기서 방구가 나오나? 똥꼬가 그냥?
아, 얘예요.
이거 저희가 있는 거예요. 두 개 불알.
아, 그게 남자예요?
<laughs> 남자예요. 응.
남자애가 그렇게 순해, 근데?
얘가 진짜 순해요, 진짜.
응.
혓바닥으로 낼름낼름 닦거든요.
뽀뽀 한번 해봐.
<laughs> 뭐야?
응.
해도 되는 거예요?
응?
아, 왜? 냄새나게 뭐가 냄새나.
약간 힘들지?